샵 2층의 아이들.
아이들.
올라가세요.
올라가세요. 뭐야?
<gasps> 서기빈, 그러면 안 돼. 여기 전구 하나가 나갔네.
응,
아버지 잠깐만요.
아빠 내려줘요. 아빠 내려줘. 아, 내려줘. 엄마 안 내려줘.
자, 아, 지금 찍고 있어요.
내려줘. 아빠, go, go.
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낚시하려고 했는데 낚시 올라고 했는데 낚시를 물고기 잡으려면 물고기가 잡아줘야 해요. 지금 안 잡아줘죠?
내 거다.
야, 여기요. 잡을 테니까 사진 찍어줘요.
해폰이다. 아빠,
언제까지 물까요?
미끼는 브라키오사우루스인가요?
아빠, 너는 또 방방을.
네.
아빠, 아빠, 아빠.
지금 못 잡았습니다. 네.